느헤미야 사 장 말씀을 봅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각 자신의 맡은 바 임무에 따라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의 시작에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대적 산발랏과 도비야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분노하고 대적하며 그 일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비웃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대적들은 가만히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늘 대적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것이 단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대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늘 그 대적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그런 일도 없어요. 왜? 방해할 일도 없고 훼방할 일도 없으니까 그 영적인 전쟁이 있을 일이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일들을 마귀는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면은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가 영적인 전쟁의 특징에 대해서 알고 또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대적들에 대해서 사 절, 오 절 말씀에 최우선으로 어떻게 반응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무엇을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제일 먼저 합니다. 영적인 전쟁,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대적에 대해서 다른 것으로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위기의 상황이 닥칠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은 최우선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마음을 들여서 또 전심으로 최선을 다해 맡겨진 일에 열심을 낼 때에 그 진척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이 완성되어져 갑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예루살렘 성이 완성되어져 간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그 대적들이 더욱 조바심을 내죠. 그리고 공격을 해옵니다.
괴롭힘이 더욱 심해지는 거지요. 마귀의 대적이 영적인 전쟁에 있어서 마지막까지 거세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처음에 좀 그러다 말겠지? 아니요. 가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 있는데 그 착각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전쟁은요, 끊임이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완성이 되어져 갈 때에 더욱 그 대적이 거세지는 것처럼 영적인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할 수만 있으면 성도들을 넘어뜨리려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전쟁의 특징입니다. 오늘 대적들이 예루살렘 성이 완성되어져 가는 소식을 들으면서 더욱 분노하고 더욱 대적하는 겁니다. 그때 구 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시 기도하면서 계속 성을 건축을 합니다. 그런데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은 역시 대적들이 그렇게 방해하는 것이 효과는 있어요. 아무래도 힘이 들죠. 수시로 침공을 해오고 수시로 위협을 하고 하니까 일에만 집중을 해야 완성이 되어지고 진척이 있게 되어지는데 마음이 나누어져 있는 거죠. 싸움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또 그쪽 대적들 가까이에 있는 유다 백성들이 말씀해 보니까 열 번이나 곧 쳐들어오니까 우리한테 와서 도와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고 하는, 그러니까 일이 진척이 잘 안 되게 되어지는 거죠. 방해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십삼 절부터 그때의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자의 느헤미야의 중요한 역할이 나오고 있는데 이 대적들의 위협에 철저한 방어를 위해서 지도자들을 규합을 합니다. 지도자들이 한마음이 돼서 모이도록 하는 거죠. 귀족들과 그 민장들을 다 모으고 또 백성들을 모아서 군대를 조직하고 그 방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지도자가 그 일들을 정확하게 세우고 수행을 하는 겁니다. 십사 절부터 끝절까지 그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사 절 중반부터 그리고 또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싸우라고 그렇게 독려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 말씀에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 앞서서 싸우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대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더 두려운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히려 기억을 하라, 그렇게 독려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진정한 영적인 지도자들의 특징입니다. 위기가 있을 때에 그 위기의 상황을 보고 두려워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도록 독려하고 격려하는 것이 영적인 지도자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오늘 우리도 각각 우리 가정에서나 우리가 처해 있는 자리에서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이렇게 먼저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 가운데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이끌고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느헤미야가 이 일들을 감당할 때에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꾀를 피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이 그렇게 위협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피하셨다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끝절까지 모든 건축하는 사람들이 칼을 차고 일을 하며 그리고 맡겨진 바 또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지키기 위하여 또 군대를 조직하고 주둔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일을 감당하는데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사람들한테 맡겨놓고 나는 가서 쉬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의 지도자이고 강대국의 고위 신하인 이 느헤미야가 앞서서 솔선수범하며 옷을 벗지 않고 무장을 하고 그렇게 실천하면서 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이고 위기 상황 가운데에 함께 승리케 하는 그런 비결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들어야 되는 내용은 늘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할 때에 시험과 유혹이 당연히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믿고 먼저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일하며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깨닫게 되고 함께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신 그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돌아보시며 저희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또 저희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할 때에 영적인 전쟁 가운데 늘 있게 되는 것을 저희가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가정과 저희 자녀와 저희 교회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